안녕하세요. 올에이마스터 올마쌤입니다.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이번 시간에는 if와 rank 점 eq 함수를 이용해서 푸는 십이월 B형 이 번 문제입니다. 이 번 문제,
열두 시에 점심 먹기. 열두 시야 점심 먹어야지.
매출액 순위는 매출액 백만의 내림차순 순위를 일에서 삼 위까지 구하고 그 외에는, 그 외에는 공백으로 표시하세요. if와 rank 점 eq 함수를 이용합니다. 함수 형식부터 볼게요. If 함수요. 조건식이 들어가고 조건식이 참이면 값 일이 실행됩니다. 조건식이 참이 아니면 거짓이면 값 이가 실행되죠. rank 점 eq 함수입니다. rank rank 점 쓰고 equal eq. 첫 번째 인수는 구할 수가 들어가고 두 번째 인수는 범위가 들어가는데 저 범위는 절대 참조가 되어야 돼요.
점심 먹자.
달러 표시 땅땅 붙여야 됩니다. 범위는 절대 참조로 만들어줘야 한다. 그리고 지금 보면은 내림차순 순위를 구하는 거니까 큰 값이 일 등이에요. 음, 세 번째 인수는 영을 입력합니다. 옵션에는 영. 설명드릴게요. 자, 요것이 if 함수와 rank 점 eq 함수의 형식이에요. 자, 먼저 순위부터 먼저 구할 겁니다. rank 점 eq 함수를 이용해서 순위, 내림차순 순위를 먼저 계산할 겁니다. 어, 매출액 백만의 내림차순 순위. 여기 매출액 백만 있지 않습니까? 요거 이 범위 내에서 어, 십구만 팔천육백십구 백만은 몇 등이냐 물은 겁니다. 일 등 하나 한번 볼게요. 육십사만 어쩌고저쩌고 돼 있는 이 숫자가 요 매출액 백만의 일 등입니다. 그렇죠? 그 일 등, 이 등, 삼 등까지만 구하고 그 외에는 공백으로 표시하라 했습니다. 자, 여기 일 번에다가 커서 놓으시고 수식 입력줄에다가 등호 적고 rank 점 eq 함수 RANK, 어, 엠케이로 돼 있죠? 오타나면 안 됩니다. 엔케이. 자, 두 번째 있는 거네요. 점 이큐. 어, 이큐. 됐죠? 자, 가로 열고 에프엑스 클릭. 우리는 첫 번째 인수로 구할 수예요. 구할 수는 매출액 백만입니다. 그러니까 십구만 팔천육백십구, 백만 요거 클릭하시고 에이치오 찍고요. 두 번째 인수는 매출액 백만 범위입니다. 범위 드래그 하시면 되겠네요. 이때 조심할 게 뭐가 있냐면 수식을 완성하고 우리는 위에서 아래로 드래그 할 거 아닙니까? 이때 요 참조 범위가 상대 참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내려갈 때마다 요 숫자들 저 오하고 십이가 바뀝니다. 쭉 내려가, 내려가면은요. 이렇게요. 그래서 요거를 절대 참조로 만들어야 된다. 요거 꼭 조심해야 돼요. 자, 요거 드래그 하시고, 어, 에프사, 에프사 기능키, 이게 달러 붙여주는 거예요. 여기다 달러 따닥따닥 붙어야 됩니다. 에프사 기능키 한번 눌러주세요. 자, 에프사 됐죠? 따닥따닥 달러 붙였습니다. 절대 참조가 됐고요. 세 번째 인수는 여기 써 있는 거 보세요. 영이나 생략하면 내림차순, 영이 아닌 값 지정하면 오름차순 순위가 정해진다 했죠. 내림차순 순위니까 생략하던가 또는 영을 넣으세요. 여러분들은 그냥 입력하세요. 생략하는 거 좋지 않습니다. 영. 음, 그랬더니 여기 지금 순위 수식 결과가 이라고 이 등으로 뜬 겁니다. 그죠? 이 등. 어, 매출액 백만 이 중에서 요거요. 에이치오 찍었지 않습니까? 요거 에이치오 찍은 것이 이 등이다. 그런가요? 요게 일 등이죠. 어, 맞죠? 이게 이 등입니다. 삼 등이 요거죠. 십오만. 삼 등. 자, 요거 확인하고 한번 내려볼게요. 한번 드래그 해봅시다. 확인. 매출액 순위. 순위 매깁니다. 드래그. 자, 일 위부터 팔 위까지 잘 나왔나요? 자, 일 등 육십사만, 이 등 십구만, 삼 등 십오만. 꼴찌만 볼게요. 꼴찌는 사만이 있고 이만, 어, 이만, 이만. 그죠? 자, 요 이만이 여기서 말하는 팔 등입니다. 문제는 매출액의 내림차순 순위를 일에서 삼까지 구하고 일 등, 이 등, 삼 등은 표시하고요. 사 등부터 시작해서 요거죠. 사 등부터 시작해서 사, 오, 육, 칠, 팔 등은 다 공백으로 표시합니다. 자, 그거는 if 함수를 이용해서 해야 돼요. 첫 번째 있는 이 순위 또 드래그 합니다. 요 드래그 하고요. 오른쪽 버튼 잘라내고 여기다가 if 함수 적으세요. if 가로 열고 에프엑스 클릭. 첫 번째 인수는 순위였지 않습니까? 순위가 어떻게 돼야 되는 거예요? 어, 매출액의 내림차순 순위 구했지 않습니까? 그 컨트롤 V 붙여넣기 하고요. 이 값이 일에서 삼 위까지는 나타내져야 됩니다. 그러니까 작거나 같다 하고요. 삼 이렇게 어, 조건에다가 순위를 삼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놓으면은 일에서 삼 위까지만 조건이 잡히고요. 그 값이 참일 때는 다시 컨트롤 V 랭킹을 넣고요. 순위를 넣고요. 넣고 그리고 세 번째 인수는 어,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광고 떴네요. 광고 지우고요. 어, 조건을 만족하지 않으면 공백 처리입니다. 쌍따옴표 두 개. 땅땅. 됐나요? 됐죠? 좀 복잡하네요. 지금 RANK 점 if, 어, RANK 점 EQ 함수 할 때 두 번째 인수인 요거요. 어, 요것이 어, 절차 달러 붙이는 거 에프 사 기능키를 이용해서 하는 거 그거 꼭 잊지 마셔야 됩니다. 그리고 일에서 삼 위까지 나타내는 건 조건에다가 삼보다 작냐라고 무, 물어야 돼요. 랭킹이 삼보다 작냐? 그러면 랭킹을 표시하고요. 이렇게 됐죠? 그리고 나머지는 공백 처리한 겁니다. 자, 확인. 자, 요거 일, 이, 삼은 나타내고 나머지는 공백 처리가 나와야 정답이 되는 겁니다. 드래그 합니다. 음, 일, 이, 삼 잘 떴죠? 나머지는 공백 처리됐고요. 음, 함수 문제 완성입니다. 이어서 완전 함수 정복 문제 풀어보세요. 이상으로 ITQ 엑셀 모든 함수 정복하기 풀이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올에이마스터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수고하셨습니다.